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세요? 오늘은 이 채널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새로운 채널을 만든다고 말했잖아요. 그런데 오해할 수 있으니까 일단 왜 다른 채널을 만들었는지 얘기해보고 싶어요. 저는 원래 여기 피에르의 한국말이죠. 그리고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는 완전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실험해보고 싶어서 ASMR 세상에서, 그런데 피에르의 한국말에서 그냥 한국말에 집중하고 싶어요. 여기서 그냥 한국말의 세상, 피에르의 한국말. 그래서 여기서 그냥 한국말만 있었으면 좋겠다. 물론 가끔 다른 언어를 다른 언어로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그 ASMR 동영상도 가끔 올릴 거예요. 그냥 그런데 올린다면 그냥 한국말로만 올려볼까. 주로는 주로 한국말. 그리고 가끔 그냥 다른 언어로 써요. 그런데 가끔만. 다른 채널을 만든 이유는 진짜 그 다른 언어로만, 예를 들면 그동안 말한, 말한 것처럼 한국말로만 얘기하고 싶을 때 한국말로만 의 동영상, 일본어로만 얘기하고 싶을 때 일본어로만 의 동영상. 그리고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프랑스어에 관심이 없는데 제가 여기서 프랑스어로 동영상을 올리면 뭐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별로 뭔가 시간을 허비할 뿐이겠지요. 그런데 저 채널에서는 프랑스어로만 의 동영상을 올리면 그거 에이에스엠알이니까 예를 들면 관심이 없더라도 그 동영상을 보면서 그냥 저는 조금 그 편안해지고 그냥 기분 좋고. 그런데 여기는 피에르의 한국말인데 왜 이렇게 프랑스어로만 동영상을 올릴까? 그러면 나는 왜 이 채널을 구독했나? 나는 그냥 한국말, 한국말로 얘기해 주시니까 이 채널을 구독했어. 그런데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아무튼 그것도 있고, 그리고 저도 여기 동영상을 찍을 때, 아, 지금 제 머릿속에서, 제 머릿속에서 한국말만 있, 한국말만 있었다면 좋겠어요. 지금 이렇게 당신이랑 얘기하고 있어요. 한국말로. 당신도 한국말을 좋아하고 저도 한국말을 좋아하고 이렇게 같이 얘기해요. 여기는 한국이다. 가끔 외국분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가끔 얘기해. 그래서 저는 예를 들면 네덜란드어 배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끔 네덜란드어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아, 네덜란드어 얘기, 아, 네덜란드어로 고맙다는 말은 여러 가지 있는데 dankjewel, dankjewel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나 아니면 중국어를 배우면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谢谢 이렇게 뭐 그냥 다시 배우게 되면 여, 여기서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일단 여기서 한국말 그리고 그 에이에스엠알 동영상도 올릴 수 있어. 그런데 예를 들면 소리만 에이에스엠알이나 이런 거 올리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저 채널에 대해서는 소리만의 동영상도 여러 가지 그냥 다 올려도 괜찮아요. 예를 들면 그 입소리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하고 싶지 않잖아요. 여기 한국말이니까. 저기서는 저 채널에서는 그냥 여러 가지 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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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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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제가 한국말로 얘기하는 것이 좋다면 여기서 구독해두고 괜찮고, 그리고 그냥 에이에스엠알만 제 한국말 예를 들면 이런 소, 이런 목소리로 얘기할 때 뭐 이것도 어느 정도 에이에스엠알이겠지만 에이에스엠알이겠지만 그런데 예를 들면 다른 얘기나 예를 들면 드라마나 뭐 한국말에 대한 얘기 싫음, 싫다면 그냥 에이에스엠알만 좋다면 뭐 그 피에르 에이에스엠알 그 채널에만 구독해도 괜찮잖아, 괜찮지요. 아니면 뭐 둘 다 괜찮다면 뭐 둘 다 구독해도 괜찮아요. 둘, 둘 다 봐도 괜찮아요. 뭐 물론 스스로 결정하세요. 그냥 그 이렇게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아, 이 사람이 뭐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 뭐 뭔가 몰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저는 그 원래 한국말 그냥 한국말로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런데 점점 ASMR 동영상 많이 올리게 되고 그래서 처음에 구독한 사람들은 어, 이게 뭐야? 아, 좀 이상하게 뭐 여러 가지 느낄 수도 있고 그런데 또 다시 다른 채널을 시작하니까 이 채널은 끝나지 않을까? 이 채널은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그럴 리가 없어. 그럴 수도 없어. 저는 계속 한국말로 얘기하고 싶어요. 아무튼 끝까지 봐주셔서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한국말을 즐기자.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